네, 반갑습니다. 육효여행의 길잡이 노희범입니다. 어느덧 육효 강의가 초급, 중급을 마쳤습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이제 육효 고급 심화과정에 들어갑니다. 여러분들과 고급 과정까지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효점 고급 과정입니다. 고급 과정 강의 플로우를 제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입문편, 점사편, 그 다음 실전에 활용할 수 있는 강의가 되도록 만들었는데, 주로 지금 고급편에서 할 부분은 점사편이에요. 점사편 강의를 합니다. 오리엔테이션 겸 소개, 고급에 대한 어떤 부분 들어가기 전에 입문편은 그동안 초급, 중급에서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했는데 누가 물어봐요. 육효점 잘 맞느냐? 육효점 미신이 아니냐? 여러 가지 물어볼 수가 있죠. 그럴 때 명쾌한 답을 내리기가 상당히 어려웠을 겁니다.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육효 공부를 하는 데 있어서 자부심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으로 구성을 해서 육효점에 대한 전반적인 해석을 하고, 두 번째 시간은 우리가 초급, 중급에서 쭉 이 사례나 이런 부분을 배웠어요. 그 다음에 기본 이론도 배웠습니다. 그러나 막상 내가 점을 보려고 하면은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몰라요. 우리가 명리 공부에서도 10년을 했다, 20년을 공부했다. 하지만 통변 부분이 상당히 어렵다, 통변이 안 된다 하는 분들 많이 보았습니다. 똑같이 육효 부분도 여러분들이 열심히 공부를 해왔는데 해석을 하려고 하니까 상당히 어렵다. 그런 말씀을 많이 저한테 했습니다. 그래서 해석을 어떤 방법으로 순서로 하면은 좀 더 편하고 쉽게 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을 입문편에 넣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이 고급 강의, 심화과정 강의가 들어가면은 이제 점사편이죠.
연애혼인편, 재물편, 문서편, 뭐 이런 식으로 질병편, 이런 식으로 이제 각 편을 나눕니다. 나누고 연애 혼인편에서 기본 이론과 그 다음에 이 예문을 가지고서 한 뭐 20강, 30강 이렇게 강의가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사실은 점사편에서의 어떤 이 강의는 총 100강 이상의 어떤 부분이 나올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전 활용인데, 지금도 제가 유튜브에 제가 실제적으로 이 상담을 한 부분을, 이 예문을 유튜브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부분을 왜 올리느냐 하면은, 이런 공부가 차례차례 하다 보면은 이제 그 실전에서 이제 어떻게 써먹느냐 하는 부분이죠. 그런 부분까지 여러분들이 공부가 되면은 이게 이제 여러분들과 저와의 만남에서 궁극적인 목표가 될 수 있겠죠. 그런 차례를 가지고 플로우를 가지고서 여러분들과 고급 과정을 만날 예정입니다.